야구 경기에서 스트라이크를 세 번 당해 아웃되는 것을 삼진 아웃이라고 합니다. 이 삼진 아웃은 비단 야구 경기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주로 법 적용에서 사용될 때에 같은 유형의 범죄를 세 번 반복할 경우 일정한 자격을 박탈하는 것입니다. 음주 운전하면 삼진 아웃제가 적용됩니다. 음주 운전을 이미 2회 한 상태에서 세 번째 적발되면 혈중 알코올 농도에 관계없이 면허가 취소됩니다. 이 삼진 아웃제는 음주운전과 같은 유형의 범죄에 반드시 적용되어야 할 제도입니다. 어쨌든 삼진 아웃제는 두 번까지는 봐주는데 세 번째부터는 자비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삼진 아웃제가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적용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모두 삼진 아웃입니다. 목사인 저도 삼진 아웃입니다. 여기 장로님도 아웃, 권사님도 아웃, 기소찬도 다 아웃입니다. 옆 교회의 목사님도 아웃입니다. 이런 얘기를 굳이 할 필요는 없는데, 네. 바티칸에 있는 성 프란체스코 교황도 아웃입니다. 우리는 같은 유형의 잘못을 한두 번 한 것이 아니고 수없이 했기 때문입니다. 열 손가락을 다 해도 셀 수 없고 열 발가락까지 해도 모자랍니다. 옆 사람의 손가락, 발가락 다 빌려와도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은 잘못을 반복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아웃되지 않았을까요? 저는 어떻게 여전히 목사로 존재할까요? 하나님은 왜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할까요? 그 비밀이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우리 본문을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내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멘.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노란색 글씨로 된 부분을 보면 너는 돌판 둘을 처음 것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그랬습니다.
이 돌판은 어디 쓰는 겁니까? 설마 고기를 굽는 데 사용하진 않겠죠? 이 돌판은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직접 새기시려는 돌판입니다. 그런데 처음 것과 같이 다듬으라고 했어요. 그러면 처음 것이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새겨주신 돌판이 애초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 돌판은 어디 갔습니까? 깨졌습니다. 왜 깨졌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순종으로 깨어졌습니다. 그들이 만든 금송아지로 인해서 결과적으로 이 돌판이 깨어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만 섬겨야 함에도 불구하고 금송아지를 섬김으로 스스로 하나님과 언약을 깼습니다. 그래서 처음 주셨던 십계명의 돌판이 깨어졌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돌판을 다시 만들라고 하십니다. 스스로 언약을 깨어버린 백성에게 다시 언약을 맺자는 겁니다. 말씀을 저버린 백성들에게 다시 말씀을 주시려는 것입니다. 너희들은 이제 아웃이야. 너희들은 끝났어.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모세에게 다시 십계명을 새길 돌판을 만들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이게 얼마나 놀라운 사랑입니까? 비록 이스라엘 백성이 먼저 자주 언약의 말씀을 어겼을지라도 하나님은 그들을 용서하시고 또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다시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표현하는 말들이 여럿 있죠. 한없는 은혜, 영원한 은혜, 주시는 은혜 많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의 은혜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다시의 은혜입니다. 이것은 다시 또다시 기회를 주시는 은혜입니다. 또 주시고 또 주시는 은혜입니다. 이제 보통 사람들이 다른 사람에게 다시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는 다시는 보나 봐라, 다시는 말 하나 봐라, 다시는 만나나 봐라, 다시는 아는 채 하나 봐라. 다시는 기회를 주나 봐라. 이런 얘기들 합니다. 우리는 해보기도 했고 들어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시는 보나 봐라 이렇게 하지 않으시고 내 다시 보기를 원한다. 다시는 너 아는 채 하나 봐라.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나는 여전히 너를 알고 있다. 다시는 기회를 주나 봐라. 그러나 하나님은 내 너를 다시 만나기를 원하고 너에게 또 은혜를 주기를 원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에게는 다시의 은혜가 있습니다. 삼진 아웃 하지 않으시고 또 기회를 주십니다. 지금까지도 여러 번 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또 주십니다. 다시의 은혜를 주십니다. 이것은 은혜의 보좌로 나오라는 초청입니다. 다시의 은혜는 다시 은혜의 보좌로 나오라는 초청입니다. 은혜의 보좌, 우리 많이 들어봤습니다. 떠오르는 구절이 있으시죠? 히브리서 4장 16절 우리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clears throat> 긍휼하심을 받고 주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누구보다도. 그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십니다. 이게 다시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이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오라고 초청하십니다. 내 잘못으로 첫 번째 돌판 깨뜨렸는데도 긍휼히 여기십니다. 다시 할 수 있다고 하십니다. 부끄러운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도 다시의 은혜를 주십니다.
내가 먼저 약속을 깬 경우도 여러 번입니다. 그러나 다시의 은혜를 주십니다. 담대히 주저하지 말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라고 초청하십니다. 이 구절 앞에 또 한 구절 있죠. 우리 그 구절도 같이 읽어볼까요? 그 앞에 있는 15절인데요. 같이 읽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신다. 이건 아이고 불쌍해라 이게 아니라 공감하시는 거예요. 우리 인간을 사랑해서 인간에게 말씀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처럼 그렇게 우리를 공감하신다는 겁니다. 이거는 내가 다 안다, 그 말씀이죠. 내가 다 안다. 내가 너의 고민을 안다. 너의 희생도 안다. 너의 아픔도 안다. 네 억울함도 내가 안다. 너의 조바심도 내가 안다. 다 아신다는 거예요. 그렇게 다 아시는 주님께서 그러니 나에게 오라고 하시는 겁니다. 주저하지 말고 오라는 것입니다. 나는 너를 삼진 아웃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너를 긍휼히 여긴다. 나에게는 아직 너에게 줄 은혜가 많다. 그러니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누구보다도 나의 처지를 공감하시고 누구보다도 나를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다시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도 기생충이라는 영화를 많이 보셨죠? 이 영화는 가히 충격적입니다. 이 영화는 세상을 살면서 절대로 만날 일이 없는 두 가족이 만나면서 시작되잖아요.
한 가족은 기태기네입니다. 이 기태기네는 반지하에 삽니다. 그래서 동네 소독차가 오면 그 반지하 허술한 창문으로 소독약이 다 들어옵니다. 또 그 반지하 창문으로 취객들의 오줌이 쏟아질 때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 박 사장의 가족은 유명한 건축가가 직접 설계하고 시공한 으리으리한 저택에 삽니다. 이 박 사장 가족은 피라미드 사회 계층의 가장 높은 곳에서 사는 사람들입니다. 어느 폭우가 쏟아지는 날 기택이네 반지하 집은 물에 잠겨버렸습니다. 기택이네는 그나마 있던 삶의 터전을 다 빼앗겼습니다. 그런데 기택이 집의 재앙인 이 폭우는 박 사장 집에는 캠핑을 가지 못하게 한 얄미운 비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미세먼지가 많았는데 모처럼 화창한 하늘을 볼 수 있게 해준 고마운 비일 뿐입니다. 두 가족이 사는 세계는 완전히 다릅니다. 박 사장의 가족이 기태기의 가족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결코 이해할 수 없습니다. 서로 그렇습니다. 박 사장은 기태기네의 아픔에 공감할 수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박 사장네는 기태기의 가족에게 일반적인 동정은 하겠죠. 아유 참 어떡해요, 그런 일이 있어서. 하지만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는 동정하지요. 아이고 어떻게 그런 일을 당하셨어요? 하지만 돌아서서는 그 비루한 생활에 대해서 욕을 할지 모릅니다. 아니 어떻게 저렇게 살아? 저렇게 가장이 무능력해? 저런 사람들은 도와줘도 그때뿐이야. 이런 비난을 쏟아낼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기태기네 가족은 박사장 가족을 이해할 수 있을까요? 예, 그것도 안 되는 겁니다. 공감도 안 됩니다.
물론 기택이네 가족 이 박사장네에서 일하니까 박사장네가 있는 앞에서는 굽신거리면서 한껏 지켜 세워주겠지만 돌아서서는 욕을 할지 모릅니다. 뭐 잘났다고 저렇게 살아? 더럽게 잘 사네. 저거 다 나쁜 짓 해서 번 돈일 거야. 그렇게 악담을 쏟아낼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족 사이에는 어떤 긍휼함도 없어요. 어떤 공감대도 없습니다. 그냥 서로 이용하고 써먹을 뿐입니다. 이 두 가족의 이야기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속의 세상이 이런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사람들은 서로 이용하고 써먹을 뿐입니다. 겉으로는 이해하고 동정하는 척하지만 이해관계가 끝나면 어떤 공감과 긍휼도 없습니다. 서로 필요에 의해서 만났고 더 이상 필요 없으면 등을 돌릴 뿐입니다. 세상은 이런 곳이고 사람도 본래 그런 존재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주님은 우리의 아픔을 공감하십니다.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십니다. 사람들이 박사장네를 보면서 저렇게 돈 있으면 다냐고. 아마 그래도 우리 주님은 아이고 저 집은 돈만 있지, 저 문제는 어떡할 거야. 저 집은 돈만 있지, 저 아픔은 또 어떻게 할 거야. 주님은 긍휼히 여기신단 말이에요. 주님은 공감하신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기택이네를 보면서 아이고 참 저렇게 능력이 없나, 저거밖에 못 사나. 그래도 우리 주님은 공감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렇게 살고 싶어서 사는 게 아니잖아. 이 일도 해보고 저 일도 해보고 그렇게 노력했지만 이룰 수 없었던 아픔을 주님은 공감하시는 거거든. 그래서 주님은 긍휼을 베풀어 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님은 다시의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누구든지 간에, 어떤 형편이든지 간에 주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그게 자기의 가진 것으로 해결될 수 없는 문제인 줄 주님은 아시니까 첫 번째 돌판을 깨었든지 그동안 수차례 깨었든지 그래서 자신이 없어 하든지 그 모두에게 다시의 은혜를 베푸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 앞으로 또 나가야 하는 거죠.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가장들 다 고민이 있습니다. 워킹맘들은 아이들에게 늘 미안한 마음이 있습니다. 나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저런 거 아닐까? 그런데 주님은 그 마음을 헤아리시죠. 다른 사람들은 저 정도 살면 무슨 걱정이 있겠어 라고 말해도 예수님은 그 마음에 있는 고민을 아십니다. 자식 때문에 생각이 많은 아버지, 자식 때문에 눈물이 마르지 않는 어머니, 주님은 공감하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거든. 사람들은 쉽게 얘기하잖아요. 나에 대해서 이런 얘기도 하고 저런 얘기도 하지만 주님은 언제나 나에게 따뜻한 격려와 위로를 보내주시죠. 그러니까 그 주님 앞에 가서 다시의 은혜를 누리는 것이 우리에게는 너무 중요한 겁니다. 사람들에게 할 수 없는 이야기를 주님께 하고, 나만이 아는 아픔을 주님께 아뢰고, 내가 받는 시험과 유혹도 주님께 아뢰고 다시의 은혜를 누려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 읽었던 히브리서 4장 16절에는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다는 구절이 있었습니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 여러분이 맡고 있는 지금은 어떤 때입니까? 여러분이 맡고 있는 지금은 어떤 때입니까? 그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저는 지금 어떤 때인가 하면요, 목사는 연말과 연초가 되면 좀 이렇게 일이 많고 좀 무겁거든요. 지금 저는 어느 때에 있는가 생각해 보니까 목회적으로 보면 이제 계획당회가 있습니다. 그거 마치면 캠페인을 해야 됩니다. 그거 마치면 은퇴 임직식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말이고 새해입니다. 그리고 지금 리모델링 제안서를 받고 있습니다. 이만큼 무겁습니다. 저는 지금 이런 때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도 연말, 연초를 수없이 <laughs> 보내왔습니다. 하나님은 동일하게 이번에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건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이런 때, 저런 때, 좋은 때, 나쁜 때, 건강한 때, 아픈 때, 기분이 안 좋은 때, 기분이 좋은 때, 신경질이 날 때, 억울할 때, 어떤 때이든지 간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은혜 앞에 다시 나가야 되는 겁니다. 지금 그 자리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다시 나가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러, 기도의 자리로 다시 가라고, 말씀 앞에 다시 서보라고, 다시 영으로 예배하라고, 다시 모일 준비를 하라고, 다시 소그룹의 자리에 있으라고. 주님은 다시의 은혜를 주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그냥 그렇게 있으면 안 되잖아요. 특히 스스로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어버려서 하나님과 멀어진 경우, 이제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니라 벌써 여러 번 반복했을지라도 하나님은 다시 오라고 하십니다. 너에게 은혜 주겠다고 하십니다. 다시 돌판 만들으라고 하시잖아요. 이제 우리 16번째 캠페인 시작하는데요. 여러분 모두 다시 돌판을 준비해서 다시 말씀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시 은혜 앞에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그런 기회를 계속 주시잖아요. 살다 보면 사라진다는 말을 합니다. 살다 보면 사라진다. 희망이 없는 것 같아도 살다 보면 다시 기쁨이 오고, 밥맛이 없다가도 다시 입맛이 돌고, 밤에 잠이 오지 않더라도 다시 잠이 오고. 그러니까 이 얘기는 지금 당장의 생각과 느낌을 따라서 신앙을 내려놓거나 삶을 포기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살아있는 한 하나님은 다시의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다시 가정의 화목을 꿈꾸세요. 다시 부부의 사랑을 만들고 다시 용기를 내고 다시 도전해보고 또 어려움이 생겼다면 다시 극복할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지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병이 재발되었다면 다시 치료될 수 있다는 소망을 가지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다시 하십시다. 여러분 중에 그 누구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삼진 아웃 벌써 당했을 거야, 그런 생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중에 그 누구도 내 교회는 나오지만 나는 하나님 앞에서 삼진 아웃 당했겠지 뭐, 그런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다시 나오라고 초청하시는 하나님 앞에 과거에 묶여 있지 말고 우리 다시 은혜를 받을 준비를 하고 다시 말씀을 받을 준비를 하고 다시 우리의 일상을 세울 준비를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찬양 잘 아시죠? 우리는 내 다 표현 못해도 다시 표현하고, 다 고백 못해도 다시 고백하고, 다 알 수 없어도 다시 알아가고, 다 닮지 못해도 다시 닮아가겠습니다. 그래서 그 큰 사랑, 얼마나 부요한 사랑인지 다시 깨달으며 가겠습니다. 그런 소원으로 이 찬양 함께 합니다. <clears throat> 다 표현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나 고백하리라.
다 알 수 없어도 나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나 닮아가리라. 표현 다시 표현하겠습니다.
못해도 나 표현하리라. 다 고백 못해도
다시 고백하겠습니다.
고백하리라.
아멘.
다 알 수 없어도
다시 알아가겠습니다.
알아가리라. 다 닮지 못해도
다시 주님을 닮아가겠습니다.
닮아가리라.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다시 깨닫고
그 사랑
다시의 은혜 앞에 나아가서 놀라운지를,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우리 다 손을 들겠습니다. 다시의 은혜 앞에 나가겠습니다. 그런 결단으로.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감격하게
그 사랑 얼마나,
그 사랑 얼마나 아름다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날 부요케 하는지, 그 사랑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 그 사랑 얼마나 나를
크고 놀라운지 다시 깨닫고 감격하게 하는지.